들에게 우리의 의견을 전달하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네, 지금 소리만 녹음하고
여러분, 우리 개신교는 우리 모두가 다 공유하고
조금씩 끝나고 있는데 제가 개별적으로 지금 전합니다.
종교개혁의 신앙과 사상을 이어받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종교 우리가 개신교가 종교개혁을 할 적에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우리 인간의 죄값은 영원한 불못.
로마 캐톨릭에서부터의 분리가 아니라 종교개혁을
인간이 절대로 죄를 못 씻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3절에 의롭다 선포하는 거예요. 의롭다. 영원히 죄 없다.
개신교에서 여기까지
예수님의 피로 내 모든 죄가 영원히 씻겨졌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조그맣게 같이 마지막 때에
WEA에 대해서 저분이 말씀하시네. WEA 따라가면은 그거는 도장 찍은 거예요. 그거. 마귀 카톨릭과 하나 되자고 난 불못에 들어가겠다 라고 도장을 찍은 게 WCC, WEA입니다.
외형적으로는 복음주의를 표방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로마 캐톨릭과 다시 야합하고자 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의 죄는요, 인간이 못 씻어요.
이미 WCC는 로마 캐톨릭과의 야합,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했어요.
그 마낙을 드러낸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뿐만 아니라
저 지금 여기 충현 예배당 마당에 목사들이 와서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WCC뿐만 아니라 20세기, 21세기에 들어와서는 심지어 복음주의를 표방하는 WEA마저도 WEA의 신앙적인 노선, 복음주의 노선을 표방하고 있는데 사실상은 그 노선을 떠나고 있습니다.
뒷문으로 나가요? 목사들이? 예.
WEA는 복음주의를 표방하면서 실질적으로는 포용주의 노선 쪽으로 방향을 돌리고 있습니다. 포용주의를 표방함으로 말미암아 WCC 로마 캐톨릭과 야합을 주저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WEA 지금 집회를 알리는 분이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그래서 합동은 이렇게 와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예.
이것은 명백한 복음에서부터의 이탈이요 배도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은 배도행위입니다.
WEA는 영원한 불못에 도장 찍은 거죠. 영원한 불못에 도장 찍은 게 WEA.
성경에 사도 바울은 성경을 통하여 마지막 때의 배도 현상, 배도 현상에 대한 강력한 경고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자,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우리 인간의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에요. 죄를 사람이 조금도 못 씻어.
예수님의 재림 전에 배도가 있고 물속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까지 주님의 재림은 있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명백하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 말씀이 복음이요. 이 복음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거듭났기 때문에 생명을 가진 자가 되었다고요.
배도는 중들이 하는 것도 아니요 무당들이 하는 것도 아니요 중이나 무당 이 세상에 그냥 그대로 타고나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죄는 인간이 조금 더 못 씻어요.
배도는 불행하게도 교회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해서 죄 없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죄 없다.
나가!
하나님을 예수님 말씀을 쫓아내네.
나가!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되어야 천국 갑니다.
나가! 여기 남의 집회 장소에 왜 들어와?
천국 갑니다. 죄인은 영원한 불못이요.
나가 빨리!
쫓아내는 거는 하나님 말씀을 쫓아내네 지금.
이 교회 아니면 너 죽여버린다. 나가!
어?
저항이라고 하는 것을
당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야지.
문 안에 들어오지 마라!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알지 이제. 예, 분명히 당할 거다.
그야말로
나가!
하나님 말씀을 쫓아내.
검은
어? 하나님 말씀을 쫓아내. 예수님의 보혈을 선포하는 말씀을 쫓아내.
거기서 거기 나가. 더 나가!
당신 카톨릭이지? 카톨릭 예수회지?
더 나가!
어? 예수회지? 꼭 예수의 인간이 저래.
더 나가!
어? 어? 무슨 천주교 예수회잖아. 솔직히 말해. 예수회가 그렇게 복음을 아주 핍박을 해. 어?
WEA의 배도는 포용주의로 인하여 시작되고 있습니다. 포용주의 물결로 인하여 WEA는 처음에 복음주의를 표방했지만 지금은 WCC와 로마 캐톨릭과 포용하여 야합의 길로 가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보 가만둘 줄 알아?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마지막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명백한
우리 인간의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죠.
교회의
인간이 조금 더 죄를 못 씻는다.
합동교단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WEA의 성경에 나타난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 앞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강력하게 이렇게 쫓아내는 인간이 목사들은 가만히 있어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아, 예수회가 그렇게 난리를 치는겨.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거듭남의 축복이 이미 와 있습니다.
저기 실체를 밝히는 거야 지금. 실체를 밝히는 거야.
이 복음의 진리를 사단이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여 미혹하며 훼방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배도의 물결을 파악하고 깨닫고 배도의 물결에서 벗어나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고 지켜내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소망합니다. 한국의 다른 모든 교단들도 이해하다시피
예레미야 23장 30절 내 말을 도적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WCC에 대해서 하였습니다.
자, 죄인은 영원한 불못입니다.
한국교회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우리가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죠. 그래서 죄사함 받아야 돼요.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단번에 영원히 씻겨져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네, 지금 복음 전해요.
또 적극적으로
WA는 지금 저쪽에서 하고 있잖아.
역사적
네, WA는 저쪽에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복음을 전합니다.
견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WA 반대. WA는 마귀 카톨릭과 함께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마귀 카톨릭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우리 인간의 죄값은 영원한 불못. 인간이 죄를 절대 못 씻어요. 그래서 여러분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로마서 8장 33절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종교자본주의 물결에 저항하여
예수 예수 시죄 광 예수 예수 我心所盼望。
역사적으로 프로테스탄트 신앙은 다시 한번 빛을 발해야 될 때
자, 여러분들 죄인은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WEA에 대하여 저항의 자세, 저항의 입장을 반드시 드러내는 것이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我们敬拜你，和平之君，我们 称颂你，明阳的晨星，我们的我你，再来的
이것이 바로 역사적 프로테스탄트 신앙의 계승이라고 믿습니다. 불행하게도 WEA는 복음주의로 출발했지만, 복음주의를 표방했지만 실질적으로 포용주의, 혼합주의 노선을
자, 여러분들 죄인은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죄사함 받아야 돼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것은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갑니다.
WEA는 WCC 로마 캐톨릭과 더불어 GCF 조직을 구성하였습니다.
예수 예수 世界的光，耶稣耶稣，我心所盼望。
이것은 그들의 명백한 야합입니다. WEA, 복음주의를 표방하는 WEA가 어떻게 종교다원주의를 기름으로
WEA가요, 중국 공산당 불러들이는 거예요. 실체가 중국 공산당 불러들이는 게 WEA요. 공산당이 장악하겠다 이 얘기지. WEA.
이것은 야합이고 종교혼합이며 매우 현상에 위반입니다.
我们敬拜你，和平之君，我们称颂你，明阳的晨星，我们的我你，再来的王。
WEA는 중국 공산당이 대가리 하겠다. 이게 WEA요. 영원한 불못이다.
예수 예수 영성천지열주 예수 예수
바로 회개하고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WEA는 공산당 만들겠다 이 얘기요. 예배당에서. 그게 WEA야. WEA 실체 중국 공산당 플러스 천주교 영원한 불못이다. 여러분들 WEA 실체가 뭔지 알죠? 중국 공산당이요. 중국 공산당 WEA가 중국 공산당 플러스 천주교 그자들이 왕노릇하면서 사람들을 불못에 던지겠다. 이게 WEA요.
예수 예수 시제디광 예수 예수 오신 소파나
자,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갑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 죄를 인간이 조금도 못 씻는다. 세례 안 씻어져. 예배 안 씻어져. 오직 예수님의 피로 씻어졌어요. 영원히 예, 의롭다.
예수 예수 시제디광 예수 예수 오신 소파나 지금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얼마나 많이 밀려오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잡아먹으려고. 중국 공산당 천지요, 천지 지금. 대전역에서 제가 복음 전하는데요. 중국 공산당이 5분의 4예요, 5분의 4. 그래서 내가 지금 중국어로 전하는 거예요, 중국어로. 복음을. 에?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로 나오라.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무엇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WEA, 그리고 WE와 WCC와 여러분들이 그곳에 여러분들이 가담되었습니까? 왜 LCC에 타락한 그곳에 가담되었습니까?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이 성도들에게 거둔 성금을
WE의 실체는 중국 공산당이다. 중국 공산당.
보내는 것입니까?
중국 공산당 플러스 천주교. 영원한 불못에 보내는 중국 공산당이 잡는다. 이것이 WEA 실체요.
나가세요. 교회 여기는 자유주의예요. 자유주의를 벗어나세요.
我们请拜你，和平之子，我们称颂你，名扬的全是，我们的努力，再来的王，我们仰望你，公义的太阳，耶稣，耶稣，永生神的儿子。
벗어나서 하세요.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로 나오라. 평생을 예수 믿었는데 여전히 죄인이야. 여러분 이 땅 떠나면 영원한 불못에 간다고 죄인이니까 죄사함 받아야 돼요. 죄사함. 인간이 인간의 거 요만큼도 안 받아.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단번에 영원히 씻겨졌다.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WE의 실체는 뭐냐? 중국 공산당이요. 중국 공산당. 중국 공산당이 장악을 해서 대한민국을 공산당, 공산화시키는 그게 WEA요. 천주교 플러스 중국 공산당의 WEA라고. 그 끔찍한 집단, 성경을 지네 마음대로 고쳐가지고 예수님을 욕먹이고 이 공산당은요, 성경이 공산당 밑에 있어. 그게 공산당이야. 공산당 말을 들어야 돼. 하나님 말씀은 완전히 짓밟혀. 어? 완전히 끔찍한 집단이요. WEA가 뭐라고? 천주교 플러스 중국 공산당이다. 공산당이 장악을 하는 것이다.
영원한 불못에 간다. WA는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요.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 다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선포 의롭다. 이 말씀 믿어요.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지금 찍을 거죠?
예의가 없잖아. 지금 다 나와 있는데.
아니, 지금 아직 다 안 찍었잖아.
예. 예의가 없잖아.
빨리 찍으세요.
포용주의 그리고 혼합주의 노선을 선택하고
자꾸 마이크로 그렇게 하시면 경찰 와요.
예수. 아니, 어쨌든 뭐 저는 각오하고 사니까.
WCC
두 증인이에요, 저희가. 유튜브에 두 증인 TV 보세요.
WPA는
저희 저 중국말로 하거든요. 중국 공산당들 너무 많아가지고.
자기들은 WCC
우리나라에 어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1억 온대, 1억.
하나다 라고 하는 입장 표명을 한 바가
예. 그러니까 공산당만 오는 거지. 공산당이 이제 와가지고 스파이 노릇, 걔네 스파이 노릇해요. 중국 사람 아니죠? <laughs> 자, 영원한 속죄 받아들여야 돼. 예수님의 보혈. 인간이 인간 들어가는 것 안 받아야 하나님의 인간 거. 오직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 말씀을 믿어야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예수, 예수, 세상의 왕. 주 예수 你的救世主，主耶稣死了十字架上你的罪，我将罪都赦免，因主耶稣的宝血我去天国，悔改信主耶稣，中国共产党去永远祸福，永远灭亡，悔改信主耶稣，中国共产党去永远祸福，永远灭亡，悔改信主耶稣。耶稣，耶稣，世界的光，
사진 찍을 때 서버리 오늘 다른데요.
耶 稣。
그러니까 우리를 도와주려고 얘기하니까 사진 찍을 때는 조용히 하래요.
자, 中国共产党去永远祸福，永远灭亡，悔改信主耶稣。毛泽东去了永远祸福，永远灭亡，悔改信主耶稣。
이렇게 전해요. 대전 저기서. 공산당이 하도 많아가지고. 공산당이. 자, 우리 인간의 죄는요, 인간이 절대 못 씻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단번에 영원히 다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거든요. 여러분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 비참한 죄인이다. 이 사실을 믿을 때에 이 복음도 믿어지는 거예요. 영원한 속죄 의롭다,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요. 의인되어 천국 갑니다. 사진 찍는 중이에요. 사진 찍는 중. 아까도 사진 찍을 때만 얼찍. 네. 자, 영원한 속죄입니다. 우리 인간의 죄는 인간이 못 씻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갑니다. 자, 지금 목사 뒤에서 날마다 사진 찍으니까 그때만 기다려.